여러분, 혹시 선관주의 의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? 일상에서 많이 접하지만 흔히들 잘 모르는 말입니다. 오늘은 선관주의 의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선관주의 의무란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의 줄임말이에요. 쉽게 말해 맡은 일을 할 때 자기 일처럼 얼마나 조심하고 신경 써야 하는가를 나타내는 말이죠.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? 친구가 당신에게 소중한 강아지를 잠시 맡겼어요. 이때 여러분은 강아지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하며 밥을 잘 챙겨주고 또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돌봐줘야 되겠죠. 또 은행에 돈을 맡겼으면 은행은 고객의 돈을 잘 보관하고 관리해야겠죠. 또 어느 회사의 임원이 회사의 일을 회사에 이익이 되도록 일을 해야 하는데 자기에게 이익이 되도록 한다면 안 되겠죠? 바로 이런 일들이 선관주의 의무라고 합니다. 계약을 하거나 약속을 할 때에 선관주의 의무에 대하여 구체적인 내용이 없더라도 맡은 바 성실하게 해야 하는 것은 항시 기본적으로 뒤따르는 의무이자 책임입니다. 만약 이 의무를 다하지 않아 손해가 발생하면 선관주의 의무 위반으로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답니다. 이처럼 우리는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 맡은 일이 있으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? 어때요? 이해되셨나요? 나중에 이런 일이 발생되면 상대방에게 선관주의 의무 위반을 했다고 말해보세요. 좀 유식해 보이지 않을까요? 농담이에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다시 만나요.